핫 작곡가 조영수가 황영웅에게 선물을 주었다는 소식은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었습니다. 이는 가요계의 선후배 간의 깊은 유대와 정을 보여주는 사례로 황영웅과 황영웅 그리고 TOPU과의 친밀한 관계가 이번 코로나 양성 진단 이후 더욱 돈독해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많은 연예인들이 황영웅에게 격려의 메시지를 보내며 그에 대한 지지와 사랑을 표현했습니다. 특히 조영수 작곡가가 황영웅에게 보낸 선물은 꽃다발과 프리미엄 소고기 2박스로 구성되었으며 이와 함께 격려의 메시지가 담긴 엽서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조영수는 황영웅과의 음악 작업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내며 두 사람이 함께 작업할 수 있는 날을 고대한다고 밝혔습니다. 황영웅은 이에 감동을 받아 조영수에게 감사의 메시지를 전달했고 두 사람의 음악적 협업을 기대하는 많은 팬들의 기대감도 높아졌습니다. 또한 황영웅은 현재 새로운 활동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키움증권 광고 촬영 현장의 영상이 공개되며 팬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선보였습니다. 이 영상에서 황영웅은 완벽한 수트 차림과 멋진 비주얼로 많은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황영웅의 팬클럽인 이미어로 서포터즈는 그의 이름을 빛내며 다양한 자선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 팬클럽은 황영웅이 겪은 어려운 유년 시절의 사연에 감명받아 결성되었으며 소외된 아이들을 돕는 활동을 적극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누적 기부액은 5천만 원을 넘어서며 많은 이들에게 따뜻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롱패딩을 선물 받은 한 단체의 아이들은 황영웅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황영웅처럼 꿈을 이루는 어른이 되고 싶다는 바람을 표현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황영웅과 그의 팬들이 사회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력을 보여주는 빛나는 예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소식을 통해 더 많은 사랑과 관심을 나눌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었으며 최신 뉴스를 놓치지 않기 위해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것입니다.